안녕하세요, 강프로입니다. 자, 조비에비에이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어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조비 여러분들 유에이엠 도심 항공교통 에어택시 관련주입니다. 지금 여러분들 즐거운 소식이 있어요. 반가운 소식입니다. 누가 투, 누가 밀어주고 있냐면요. 자, 트럼프 행정부가 본격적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에어택시 상용화를 위해서 발빠르게 좀 움직여라, 이런 행정명령을 지금 내리고 있는 상황인데, 일단 또 즐거운 소식은 뭐냐면은 제가 계속해서 리딩을 드리고 있는데, 자, 이 지지라인을 이탈하고 나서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지지구간을 다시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, 여기서 이평선 이 라인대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 전고점 이십일 달러까지는 자, 금세 올라갈 수 있어요. 그쵸? 예. 근데 혹여라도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서 다시 부딪히고 떨어졌다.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오면 되는데 또 떨어졌다. 그러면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 뭐 약한 지지라인이 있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여기고요. 이제 두 번째는 여긴데, 사실 여기서 여기까지는 거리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어, 여기서 만약에 지지 구간을 또 이탈한다 그러면 최종 마지노선 여기서는 무조건 무조건 반등을 해줘야 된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. 그리고 제가 설정해드린 라인 자체가요, 다 매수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졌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늘상 말씀드리지만, 자, 여기서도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졌죠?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도 그럴 겁니다. 이 밑으로는 떨어질 확률이 없다. 자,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. 왜? 어, 말씀드렸다시피요. 지금 조비 같은 경우는요. 자, 일본 쪽 지금 진출해 있죠. 그러면서 도요타로부터 투자 유치를 받고 나서 본격적으로 일본 저기 에어택시 상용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중동 쪽, 그쵸? 아랍에미레이트나 이쪽에 지금 진출해서 본격적인 상용화를 좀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가 미국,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한국, 이렇게 지금 진출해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가야 될 시기다. 다시 한번 자, 가야 될 시기다. 혹여라도 떨어진다고 하면 자, 추가 매수를 통해서 모아가는 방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자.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올라간다. 올라갈 수밖에 없다. 왜냐면은 거래량도 그렇고요. 거래량의 매수가 계산해 봤을 때 절대적으로 우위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, 재료상으로도 봤을 때요. 보시면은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어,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요, 에어택시 도입을 가속화가, 가속하기 위한 새로운 파일럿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. 그래서 조비 에비에이션, 그 다음에 아처 에비에이션 등 주요 미국 에어택시 사업자의 수혜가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안 읽어봐도 돼요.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다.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계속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.
자, 그리고 이제 뭐 솔직히 이제 에어택시라고 해서 일반 시민들을 상대로 이제 그 하늘에서 나는 택시를 지금 이제 서비스를 이제 이행할 건데, 뭐 에어택시뿐만 아니라 뭐 아니면 저기 뭐야 일반 항공이라던가요. 아니면은 뭐 저쪽 있죠, 방산 쪽, 이쪽도 지금 진출이 가능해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조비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사자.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일전에 자, 제가 저희 회원분들께 추천을 드릴 때 어떻게 추천을 드렸냐면요. 처음에는 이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게 삼각패턴법이고, 요게 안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지지구간과 저항구간을 설정해서 박스권 매매를 하고 있는데, 이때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요, 제가 요렇게 지지라인을 다 설정해놨습니다. 그쵸? 이 지지라인을 올라갈 때마다 매수, 꺾일 때마다 청산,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. 여기서도 자, 올라갈 때마다 매수, 돌파했죠? 또 돌, 어, 여기서 꺾이고 나서 여기서 청산하려고 하다가 이평선 지지받고 올라갑니다. 그래서 꺾이면서 청산, 이렇게 수익 나온 케이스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자, 올라오자마자 매수, 그 다음에 쭉 타고 가서 자, 여기서 청산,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을 드렸던 부분이에요. 마찬가지로 지금도 저희 떨어질 때마다 계속 할 겁니다. 그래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할 거다. 자, 따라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기법에 대해서 뭐 라인 자체를 다 설정해 드리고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뭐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걸 따라 하시겠다라고 했을 때는요 힘듭니다. 괜히 여러분들 지지구간 저항구간 잘못 설정하셨다가는요 그대로 손절 구간이기 때문에, 자, 따라서 아예 제가 여러분을 조금 이제 아예 소통방으로 좀 모시려고 해요. 그래서 아예 제가 여러분들을 제 소통방으로 좀 모셔놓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 소통방 여러분들, 자, 무료 참여가 가능하고요. 어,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뭘 진행할 거냐? 첫 번째 말씀드린 전략 있죠? 전략. 두 번째는 이벤트를 좀 진행할 겁니다. 따라서 이 소통방에서 전략 또는 이벤트를 여러분들 무료로 좀 받아가시려면요, 여기 여러분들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. 전화번호로 숫자 일. 자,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말씀드린 부분 다 무료로 진행을, 진행을 할 거고요. 자, 이벤트는 과연 뭐냐라는 거죠. 그럼 다들 투자금으로 자, 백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. 이 백만 원 가지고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진행할 건데, 일, 이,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. 그래서 일, 이, 삼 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, 사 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삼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, 기간은 최대 육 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.
자, 두 번째는요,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. 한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면요, 이 정도 사이즈 수익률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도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. 세 번째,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, 자, 비법이라는 거를 결국 어떻게 공개를 할 거냐, 책을 통해서 공개를 드릴 거예요. 따라서 여기 여러분들 제가 쓴 책입니다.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이고요. 시중에 여러분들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고, 이거를 한시적으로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, 어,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무료로. 따라서 이 책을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가시려면요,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. 전화번호로 숫자 일 플러스, 자, 이거 택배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택배 받으실 주소까지 좀 기재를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리고 하나 부탁드릴 점은요, 착불로 보내드릴, 부-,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착불비 한 이천 원 정도 들 겁니다. 요것만 여러분들이 좀 지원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기재되어 있는 주소로 바로 책 보내드릴 거니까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고요. 이 책 속에는요, 이렇게 제가 십 년 넘게 연구한 기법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승률, 자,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기법이고요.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법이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빨리 마스터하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게 뭐냐면요, 캘린더입니다. 이게 여러분들 그냥 캘린더가 아니라 일정이 다 나와 있는 그런 캘린더고요. 어, 제가 세력들에게 매달 이 캘린더를 받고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관련 종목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자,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. 따라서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 소통방과 그 다음에 어, 캘린더를 원하신다, 숫자 일. 자, 주식책도 원하신다, 택배 받으실 주소까지 아래 전화번호로 좀 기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종목 살펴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, 여러분 그동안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, 자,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, 다시 한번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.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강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